구십일 쪽에 보면 맨 마지막 우리 시대에 만든 독해 책 읽기 지도, 이거를 이제 쓰다가 말은 자료인데 이걸 이렇게 책을 내려고 하다가 독해력을 정의하기가 너무나 어려워요. 그 이유는 이해가 무엇인지에 대한 합의나 정의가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해가 뭘까? 이해가 모르는 걸 아는 건데 모르는 걸 뭘로 알아요? 내가 아는 것과 연관해서 안다? 그건 그런 다른 내용인데 모르는 것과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이 다른 영역인데 내가 이미 아는 걸로 모르는 걸 유추해서 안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 엄밀히 말하면. 지금 제가 아는 한에서 학계는 이해가 뭐다라는 거에 대한 합의가 없어요. 그럼 당연히 독해도 없죠. 없는 상태야. 독해가 무엇이다라는 게 없는. 그러니까 선생이 설명해서 안다는 것도 엄밀히 말하면 말이 안 돼요. 선생님이 설명하는 걸 애들이 모르잖아. 근데 그런 걸 통해서 뭘 안다? 알 수가 있을까? 하나가 그래서 그, 그나마 하는 게 구성이에요, 구성. 첫 번째, 구성을 파악하는 방법. 학교에서 기본적으로 하는 게 이런 형태죠. 그 글이 하나 있으면 그거를 문단을, 문단으로 요약을 하죠. 문단으로 이렇게 글이 있으면 요걸, 요걸 요약해. 요거. 요게 이제 수능 같은 데면 대개 문단이 다섯 개 나와요. 이거 요약해서 전체 파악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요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로 아까 말한 대로 기승전결이나 발단 전개로 이걸 구성을 요약하고 그 다음에 주제로 가요. 이렇게 주제를 가는 거예요. 이 학교에서 가르치는 전형적인 방법이에요. 이 중에서 아이들이 제일 쉽게 하는 게 뭘까요? 주제. 주제 감 잡는 게 제일 쉬워요. 두 번째, 기승전결이나 발단전개. 문단 요약을 제일 어려워요. 정말 힘들어. 거꾸로. 우리는 근데 마치 이걸 하면 이걸 했, 했을 걸로 예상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이거, 이것대로 시키, 애들한테는 책이니까 이렇게 안 시키고 장별 요약을 시키죠. 미칠라 그러지, 미칠라. 가끔 가다가 수업할 때 그건 해볼 만해. 뭐냐면 목차에 제목이 없는 목차들이 있어요. 아벨의 성 같으면 없어요.
애들보다 조금 쉬운 책을 놓고서 혼자 하면 힘든데 둘이 짝지어서 소제목을 붙이라 그래요. 그러면 좀 신나해. 그리고 두, 두 그룹을 비교하면 돼. 두, 네 명이면 둘둘 해가지고. 그렇게는 제목 정하는 거는 요약과는 달라요. 제목 정하는 건 좀 폼도 잡아가지고 요약보다는 더 쉽고요. 요약하는 건 대단히 어려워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배우면서 내용을 파악한다라는 게 일반적인 국어 시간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책 읽을 때나 뭐 할 때나 이걸 안 거치지 잘. 우리가 책을 읽어도 챕터별로 뭐 요약하거나 이런 거 안 하잖아요. 그치? 이게 짧은 글이어서 문단별로 하는 거고 높은 긴 글은 이제 챕터별로 요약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걸 잘 안 하지. 캠프에서 가끔 그런 적도 있어요. 그것도 물론 그룹이어야 되니까 한 그때 무슨 티버시 유산인가 한 챕터가 이십 개 나오는 거를 챕터별로 요약하라 하지. 한 그룹당. 그러면 이십 개 요약 한 줄씩 나오잖아요. 그걸 보고서 발단 전개를 나누라 그랬어. 그러면 그냥 같은 거 다르잖아요. 발단 전개. 애들이 발단 전개는 아까 오 단계 나눌 때 챕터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으면 사, 오. 그러면 여기 이제 구 쪽부터 한 뭐 이십일 쪽, 이게 이십삼 쪽부터 뭐 사십오 쪽 이렇게 있으면 애기가 십팔 쪽에 끝나도 이십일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거 알아차리는 것도 꽤나 시간이 걸려요. 어, 안 알려줘요. 그러니까 잘한 애들은 이렇게 끊어져야 돼요. 이렇게 챕터별로 이렇게 끊어져야 되는데 자기가 여기서 끝났다고 십팔 쪽에서 끝나도 십팔 쪽 그래. 아니면 중간에서 중간에서 자기 첫 마디가 이십구 쪽이라고 이십구 쪽부터 해. 그리고 그 전은 무조건 이십팔 쪽이라 그러는데 아니지. 이 사이를 안 썼더라도 이십삼 쪽부터라고 해야지. 챕터별로 나눠야 되는데 저거 알아차리고 저 시간 꽤나 걸려요. 초등학생 거의 모를 거야 아마. 선생님 힌트 좀 하겠지. 대충. 그러니까 힌트 안 주는 거지. 근데 그걸 그렇게 해가지고 발단 전개 그런 거 캠프만 가능해 많으니까. 그래서 챕터별로 요약을 하고 발단 전개를 나누라 그러고 차이 나는 것끼리 얘기하고 주장하고 싸우라 그러지. 그러면 이제 활발해져. 왜 여기까지가 발단이냐 이러고 얘기하는. 그러면 이제 발단이 뭔지에 대해서 개념 정의에서 잘 알죠. 재밌어요. 그거는 편하게 그룹이니까. 이런 거 이런 걸 하고 우리는 글 쓸 때 애들한테 좀 빠른 애들은 한 요번에 그 중이 때 나만 하고 선생들한테 약간 욕 먹었지. 갑자기 반딧불이에다가 이런 걸 써가지고 딴 엄마들이 쟤들은 누군데 <laughs> 쟤네들은 저렇게 높은 수준으로 가르쳐주고 그러니까 선생님 뭐 했어? 소장 저렇게 가르치더라. 미안한데 애들이 자기 자기 글을 요약하라 그러는 거야. 자기 글을. 자기 글을 요약해서 그럼 자기 글을 요약하면 한 문장씩 있잖아요. 한 문장이 쭉 이렇게 읽은 거야. 그렇게 이제 누구는 한 열 개 이렇게 있잖아. 한 문장씩. 이걸 갖고서 재구성하라 그러는 거야.
요, 요거 눈에 보이잖아. 자기 글 전체는 잘 안 보여요. 글보단 내가 쓰겠다는 이미지만 어떤 느낌만 있잖아. 그러니까 요약해서 눈에 보이잖아. 요거를 한 앞에 두 개, 끝에 두 개, 중간에서 중간에 한 두 개쯤이나 세 개쯤이나 이렇게 덩어리를 치라고 해가지고 나누기 시켜요. 나누기 시키면서 반드시 사분의 일, 삼분의 일은 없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 앞부분에 이제 이게 일, 이, 삼, 사죠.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면 이 중에서 이게 삼, 오, 그리고 뭐 여기에 칠, 뭐 그리고 여기 뭐 사, 뭐 육, 뭐 그러고서 아이씨 이게, 이게 별로 별로 빼고 뭐 이런 거죠. 그러면 팔, 구 없네. 아이씨 여기 십이라도 집어넣어. 그러면 이렇게 집어넣고 그러면 여기 어떻게 해? 하나 더 써야 돼. 그럼 하나 더 써. 이럴 때는 더 쓸 게 뭔지가 드러나잖아요. 틀이 짜여졌잖아. 학교는 개요를 먼저 싸고 개요를 짜고 나중에 이거 가지고 글을 쓰라 그러는데 개요를 짜는 게 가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글을 쓰고 이걸 요약해서 요약을 개요로 만들어서 개요로 변형을 시키면 여기에 빼고 들어가는 게 있죠. 개요로 만들어서 이걸로 글 쓰라 그러지. 이게 이제 높은 반 애들한테 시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구성을 염두에 두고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말하는 교과서에서 이렇게 가르치는 걸 낼 수 없이 이렇게 저렇게 변형을 시키면서 가르치는 거죠. 요거 어, 해볼만 한번 해보실래요? 어, 그랬어요? 어때 어때요?
근데 이렇게 장별로 요약하고 오 단계로 나누니까 조금 편하네 했는데 그게
음, 음. 아, 장별로 아니 글 쓰는 거 독후감은 해봤어요? 독후감 요약은 조금 중학생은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고 너무 힘들면 그만해도 돼요. 음, 일단 해보자 그러면 돼. 음. 자기 글 쓰고 자기 글을 요약하는 거니까. 근데 요약이 잘 안 되면 애들한테 밑줄만 그라 그래. 자기 글에 내 컴퓨터 치웠잖아. 그래서 중요한 거 두 줄이 안 남게 한 줄만 밑줄을 그라. 밑줄을 그으면 그대로 옮기라 그러고 요약하는 것 자체로 시간 엄청 잡아먹는 애들도 있어요. 이게 이제 첫 번째 파악 독해고 두 번째 파악은 저희 스키마 방법이에요. 뭐냐면 독자의 관심이나 책 읽는 목적에 따라 다르게 독해한다. 다시 말하면 자기 스키마가 있다. 그 스키마로 스키마와 비슷한 거를 이렇게 찾아내는 거다. 그런 점에서 음, 스키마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초등학교 교과서에서 스키마 방법으로 나오는 게 그런 거죠. 그 황소의 소나기를 읽기 전에 너는 소나기를 소나기 그러면 무슨 생각이 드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소나기 교과서 옛날에 그랬어. 지금도 그러나? 소나기 나오는 그림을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뭘 떠오르는지 이렇게 이걸 그 스키마 활성화라 그래요. 스키마 활성화. 자기 스키마 활성화시킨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소나, 소나기의 느낌하고 체계하고 그 비교해 보면서 들어가라. 이런 게 이제 이게 초등학교 지금도 그러겠죠. 그 우리나라 초기니까 스키마 들어온 게 노명 교수가 이렇게 시작하면서 그쪽 한 거라 그 선생이 이제 초등 교사들 많이 가르치면서 이런 식으로 했고, 가르친 게 아니라 이분 그분이 초등학교 교과서를 만든 쪽으로 편집위원장으로 들어가서 그렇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시킨 거니까. 세 번째가 이제 제 입장이 그런 거예요. 전체와 연관지어 이해한다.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전체 맥락에 비추어 이해한다. 이거는 글 전체를 기억해야 되는 부담이 있지만 여전히 그 그리고 스키마를 보통은 내용 스키마로 해서 내가 이것도 내용 스키마죠. 내가 내용을 아는 걸 갖고서 연관시킨다는데 저는 스키마에서 내용보다는 구조를 따지니까 구조, 구조가 옛날 얘기 같으면 이런 거죠. 내가 집을 떠났지. 집을 떠났어. 그래서 약자를 우연찮게 구해줬어. 그러다 위기에 있을 때 약자의 도움을 받아서 문제 풀어서 집으로 돌아오지. 이런 거야. 떠났는데 동네 애들이 자라를 갖고서 장난을 치길래 야, 내 돈 줄 때 그거 장난치지 말고 그래서 돈 주고서 이제 자라 데려와서 자라 강에다 풀어주니까 자라가 이제 자기 뭐 해가지고 자기 도와주자 이런 식으로 약자를 해주고 이게, 이게 틀이에요. 틀, 스키마 틀. 이 틀로 다른 것들도 비슷한 틀을 이해한다는 거죠. 그래서 옛 이야기는 이런 이야기 구조가 전형적이잖아요. 그 누군지 뭐 톰슨인가 그 사람이 전 세계 옛 이야기를 다 구조, 그 유형화할 정도로 그 틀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이야기의 구조라서 일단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걸 거다라고 저는 해석을 해요. 그래서 옛 이야기를 많이 봐야 되고 이런 구조를 익숙해야 되고 이런 구조가 기본적으로 처음 가는데 끝이나 하나의 틀을, 틀을 만들어 놓는다. 이게 제가 그 당시에 정리를 한 건데 그 이거부터 질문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세 가지로 한 거예요. 교과서 방식의 구성을 얘기하는 것이고 두 번째 방식의 스키마인데 내용 스키마로 얘기하는 것이고 저는 구조 스키마를 얘기하는 거죠. 전체도 얘기 있지만 플러스 전체가 있지만 뭐 전체가 누군 얘기 안 하겠어요. 뭐. 저는 내용 쪽 구조를 강조한 쪽이다. 여기에 대해서 질문. 질문은 이거는 저도 잘 모르는 잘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이, 이걸 쓰니까 아씨 연구원들이 정, 연구원들 정리하면서 독해가 뭔지 정의를 해야 되잖아. 그래. 아씨 독해 정의를 어떡하냐. 아씨. 그러면서 억지로 쓰다가 완성 못하고 끝난 <laughs> 게 이거예요.
저희 경진쌤은 경진쌤이 질문이 없어. <laughs> 아까는 또 지- 없어 안 시켜서 없었다 그러고. <laughs> 혹시 또 지, 여기 독해 관련돼서 질문하실 분 있으신가요? 네, 우리 영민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까 효진 쌤이 되게 심플하지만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는 어 그래 사고력과 독해력이 다르겠어? 라는 생각을 저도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은데 어 그건 달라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그런 부분에서 볼 때는 지금 구조 스키마는 맥락을 읽지 않고 그 맥락 안에 그 동화의 맥락을 정확하게 맥락을 이해하는 그걸 높이는 방법인 건지, 집을 떠나서 약자를 구해주고 위, 내가 위기, 위기에 닥쳤을 때 그 약자가 다시 나를 구해주고 돌아온다. 이것은 그 동화 하나의 옛 이야기 하나의 그 기본적인 맥락이라고 그러면 그것이 구조와 다 있나?
그게 구조고 맥락은 그 전체라고 얘기한 건데, 에, 근데 그 일, 이 번도 전체이긴 하니까 차이를 본다면 이렇다는 얘기고, 여기도 말은 이 구성 봐서 뭐 하겠어? 전체 보지 다. 전체는 다 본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도 전체 속에서 부분을 이해한다는 얘기는 하지만 중요한 게 새로운 걸 이해하는 건 어떻게 이해하냐 해서 구조 스키마로 이해하는 거 아닌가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그거는 이야기의 흐름을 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그 얘기 흐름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이건 전체예요, 전체.
그렇지? 응.
이야기 전, 흐름은 전체죠.
음.
전체 맥락 속에서 보는 거야. 근데 그거는 일, 이 번도 어느 정도 그런 얘기는 한다라는 거지. 전체 속에서 보는 건 지금 우리가 그렇게 못하긴 하지만 적어도 이론적으로는 그런 얘기는 해요. 전체 속에서 보는데 전체 속에서 보더라도 전체 속에서 모르는 내용을 이해한다고 할 때 이 전체하고 이거 직접 연관은 없잖아. 뭐가 연결이 돼? 뭐 서론본론으로 이렇게 흐름으로 연결을, 구성으로 연결이 되고 그렇게, 그러니까 구성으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이어지는데 이 내용이 잘 몰랐을 때도 앞뒤를 보고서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유추하는 거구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구성은. 네. 내용 스키마도 그런 거지. 내가 비슷한 내용을 갖고 유사한 내용으로 새로운 내용을 이해하는 거지. 고만고만한 거. 근데 나는 그게 이런 틀 갖고서 보는 것 같다라고 나는 하는 거지. 넌 저건 그렇게 내가 강하게 얘기할 부분은 아니니까 아, 저렇게 다르게 접근할 수가 있구나 정도로 보세요. 잘, 잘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 헷갈리는데 저도 지금 구성하고 틀하고 약간 헷갈리는데.
그러니까 구성하고 구조 스키마가 많이 비슷하긴 하죠.
네.
예.
네, 네. 그래서 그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구조 스키마는 뭐냐면 내 머릿속에 있는 거고 저 구성은 텍스트에 텍스트. 텍스트 구성을 잘 파악하면 이해한다는 것이고 일 번은 삼 번의 구조 스키마는 내 머릿속에 갖고 있는 지식의 구조예요.
내, 내 머릿속의 구, 지식 구조야.
지식의 구조.
어.
음.
저 구성하고 다른 모양은 비슷한데 이때 구성은 이거 텍스트라고, 텍스트.
네. 일 번은 스키마가 아니라는 말.
그렇죠. 어. 이게 두 개가 스키마예요.
지식 구조라는 게 배경 지식인 거예요? 배경 지식.
아니 아니 이런 이런 틀이야.
아, 그냥 틀이라고요.
문제가 생기면 집을 떠나면 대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집을 돌아간다라는 거를 옛 얘기 등등을 통해서 머릿속에 갖고 있는 거지. 그래서 조금 변형된 거를 변, 약간 약간 이해하는 거야. 조금씩 달라지는 거를. 크게 달라지지만 않다면.
이 구조 스키마가 들어왔을 땐 독해가 좀 더 수월해질까요?
그러니까 그 봐봐. 여기서 이를테면 옛 얘기에서 아까 말한 대로 자라를 구해줬더니 이게 뭐 해서 용궁에 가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란 말이야. 근데 조한 에이킨의 그 빗방울 목걸이 보면 빗방울 목걸이 거기서 애들한테 새나 뭐 생쥐 이런 것들을 도와줬어. 이게 처음엔 도와준다는 얘기도 않아. 위기에, 위기에 걸렸을 때 목걸이 잃어버렸어. 그랬더니 목걸이 울면서 울고 있으니까 새나 생쥐들이 나타나서 내가 도와줄게. 네가 나 힘들 때 도와줬잖아. 그렇게 나오는 거야. 그거를 이해를 하는 거지. 아, 저래서 저러는구나 라고 하는 거지. 이런 틀을 이미 머릿속에 익히고 있으니까. 그래서 받아들일 거란 얘기야. 그리고 심지어는 그게 약하더라도 이거 약하게 나와 여기는. 조한의 그래도 이게 뚜렷하게 딱 잡히는 거지 틀로. 되게 이상하다고 보는 것 같아.
자, 저기서
<laughs>
저 박연주인데요. 질문 한 가지.
네, 질문하세요.
네. 어, 이 구십이 페이지 그 마지막 줄에 보면 이 번 단락 바로 위에 보면 구조 스키마가 유연한 사람은 소설, 비소설, 인문학, 자연과학 등을 다르게 접근합니다. 많은 이야기나 글들이 저마다 다른 형식과 논리를 갖고 있는데 각각 맞게 읽어냅니다. 이 부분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씨, 뭐, 왜 이렇게 썼는지 모르겠네. <laughs>
<laughs>
아, 이상한데. 그 이런 거예요. 그 구조 스키마가 유연하고 유연하지 않은 거는 유연하지 않은 사람은 일단 의문이 좀 없어요. 딱 고정이 돼 있어. 순서니 뭐니 딱 틀이 잡혀 있는 거고 구조 스키마는 자기 구조 속에 물음표도 있고 빈틈도 있고 좀 이런 거예요. 다른 다른 내용이 들어가도 좀 적당히 받아들일 수 있고 조금 다른 내용이나 좀 반대되는 거. 근데 아주 또 도시 그 유연하지 않은 뻣뻣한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지식이 탄탄할 수는 있죠. 뭐 다음에 뭐고 뭐, 뭐는 어떻게 있고 이렇게 이게 분명한데 그럼 그런 것과 다른 얘기가 나왔을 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소설 비소설까지 너무 비약해서 쓴 것 같은데 저는 소설이나 비소설 자체가 시나 이런 예술은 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소설이나 비소설 자체가 크게 달라지지 않다고 보는 거거든요. 소설도 소설이건 그 비소설이건 서론으로 처음에 뭐에 대해서 쓰겠다. 난 뭐가 궁금하다 그렇고 결론이나 마지막에선 그게 일에, 일에 의해서 그렇다 그렇고 본론으로 비소설은 근거를 대고 소설은 사례를 들거나 예시를 드는 거 이런 형태가 아니겠느냐. 그래서 그거를 그냥 받을 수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소설을 읽고 비소설을 못 읽는 거나 비소설을 읽고 소설을 못 읽거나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되게 불편해하는 거잖아. 그건 자기 틀이 좀 굳어 있다고 너무 크게 얘기한 거네요. 보니까. 음, 보통 보통 구조 스키마가 유연하지 않은 경우는 저는 그 사고력으로 예를 많이 들어요. 의문이 없거나 비판이 없는 사람들은 구조 스키마가 좀 뻣뻣한 거. 분명히 틀이 있다고 보거든요. 누구다가. 그러니까 가장 단순한 구조는 일단 벌집 같은 구조예요. 벌집. 벌집 같은 구조가 이렇게 육각형이 촘촘하게 모여있으면 아주 탄탄하죠. 그 대신에 새로운 모양이 생기거나 새로운 뭐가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가끔가다 거기가 좀 중간에 비거나 물음표로 있거나 좀 그래야지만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머릿속의 지식은 그럴 필요가 있지 않은가 이런 얘기. 구조 스키마 유연성은 그런 얘기입니다. 어우, 이거
네, 이해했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보다 질문이 날카롭네. 여기 다 좋은가 봐 지금. 우리 밥을 많이 먹어가지고.
어떻게 또 질문 없으시면 동화 독해로 <laughs> 넘어가시지요.
아, 그러네. 넘어가야 되나?
네네, 동화 독해요.
음.
아, 또 질문 있으세요? 아니, 그냥 쭉 이어서 했으면 해서요. 네네.
끊었다고 하세요.
예, 끊었다가.
그 뭐 할까 하다가 그냥 그걸 할게요. 그 아이들이 생각보다 다르게 독해한다. 아까도 말한 그걸 동화로 얘기를 할게요. 대표적인 게 그 십팔 쪽입니다. 십팔 쪽. 동생 독후감. 이것도 저도 보고 놀란 거거든요. 동생이 조운이 있을 때 조운은 시인이기도 해요. 근데 하여튼 이 동생이란 작품이 짧은 글인데, 짧은 소설인데 그림도 좀 그렇고 좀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러는데 애들이 그걸 읽고서 격렬하게 반응을 보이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그러지. 근데 독후감은 그보다 조금 약하게 나오는데 하여튼 격렬한 반응을 보여서 놀랍다고 한 거거든요. 요거를 분류하면 세 분류야. 하나는 주인공 입장을 옹호한다. 우선 아 이, 이거 줄거리부터. 은수는 영화